자, 선정이 비파 효소 담는 거 잘 보고, 비파가 여러분 구할 수 있으면 어, 요새 뭐, 어, 다른 거는 매실에 대해서는 허벌나게 나오는데 이런 거, 이 비파에 대해서는 나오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공급이 어려워서, 어, 공급 찾기가 그만큼 귀한, 귀한 열매이다 보니까 그만큼 우리 몸에 또 좋은 역할을 해줘요. 자, 이거는 보리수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조금 이렇게 담아서 해놨어요. 근데 지금 설탕이 살짝 가라앉았네요. 살짝 가라앉은 거 약간 흔들어 놓고 일단은, 아, 이 재료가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 이 효소를 담는데 다 보글보글 올라오고 뽀글뽀글 올라오고 이게 어 저기 한다고 이거 썩은 거 아니냐고 그러면서 싹 건져가지고 이거를 <laughs> 저기 했다던데, 일 대일 비율로 하면 절대 썩지 않아요. 설탕에 음, 백 일 동안 어, 재워놨다가, 이거는 양이 조금이라 제가 물에 씻어서 아까 해놨잖아요. 음, 이게 기관지에 좋고, 포리똥은 기관지에 좋고 우리 해소기, 해소 기침에 좋아요. 여러분들 있으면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무조건 따셔요. 무조건 따서 이렇게 담으셔요. 일 대일 비율이에요. 일 대일 비율. 효소는 일 대일 비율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검정 설탕이 뭐 어차피 설탕은 설탕이에요. 다만 정제가 조금 더 됐냐 덜 됐냐 그 차이거든요. 자, 옛날에 전라도에는 포리똥이라고 하고 이 저기에는 보리수라고 하는데, 이렇게 해서 밀봉을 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공기 안 들어가게. 어, 공기가 들어가면 초파리가 생겨요. 초파리.
항암 효과에 좋고 염증에 최고로 잡아주는 이 비파랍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한꺼번에 못 저기 하고 하니까 일단은 어, 세 번을 씻어가지고 식초에다가 마지막으로 헹궈, 헹궈서 식초에다가 담가서 이게 잔털이 좀 있어요. 근데 그, 그것까지도 저는 싹 씻었는데 내가 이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모험을 해요. 제가 이 비파 작년에 이게 이파리가 효, 저기 뭐야, 당뇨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당뇨 환자를 알아가지고 내가 하나하나, 근데 이게 이 비파 이파리는 앞부분은 맨질맨질해요. 근데 뒷부분이 솜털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 솜털을 하나하나 물에 씻어도 안 떨어져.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솔로 문질러서 그거를 다, 다 했어요. 하고 나서 말려가지고 건조기에 말려서 그 사람한테 선물을 줬는데, 어쨌든 그거를 만들고 내가 이 알러지라는 걸, 이 비파 알러지가 생겨가지고 이 비파 솜털을 보면은 무서워서 비파나무를 사진은 찍어도 곁에를 안 가서, 그래서 오늘 이게 주렁주렁 달렸어. 근데 나보고 이거 따래. 그래서 나 못 따, 언니. 안 해. 뭐 안 먹고, 안 먹고 안 할래. 내가 저 이거 비파 때문에 내가 죽다가 살아났어. <laughs> 응급실에 실려가가지고 내가 두 번이나 실려갔었어. 그랬더니 그 언니가 이거를 따서 줬어. 음, 보리, 보리똥을 <laughs> 따로 갔는데 뭔가 소득이 없으니까 이제 본인도 <laughs> 미안했어. 미안해가지고 이거를 따서 줬어. 어쨌든 덕분에 나들이 겸 그냥 나들이 삼아 소풍 삼아 가는 거예요. 시골에는 게으르면 절대 못 먹고 살아요. 뭐든지 자업자도, 자업자득, 응? 본인이 심어서 먹든지. 일일이 도시 사람들이야 돈을 월급을 버니까 돈으로 땜빵을 하지만 이 시골에서는 내가 안 움직이면 먹을 게 없어요. 그냥 아이고 뭐, 어, 노란, 노란 걸로 하지 뭐 저기 하지. 근데 이게 지금 무릎, 어, 끝물이야, 끝물. 마, 어, 끝물이라는 건 이제 다 돼 간다는 거거든요. 음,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인데 오 킬로그램짜리는 통은 딱 맞을 것 같아. 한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되겠다.
여러분들이 설탕, 단 거 이거를요, 이게 항암 효과에 좋고 염증에 좋으니까 무조건 해서 있으면 주워오세요. 무조건. 보약이니까. 우리 몸에 보약이니까. 이렇게 하면 설탕이 부족해요. 여기다가 설탕을 더 집어넣을 거예요. 에이, 그까진 거 열매가 뭔 효과를 볼까 그러죠? 병원에서 병원 약으로만 여러분들이 고치려면 절대 못 고쳐요. 우리 제철에 나는 음식, 제철에 나는 소금, <gasps> 설탕을 그렇게 많이 넣어요. 그러죠? 근데요, 여기다가 꿀팁 하나 줄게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단물이 저기 하면 둥둥 떠. 아까 이 보리, 보리수나 매실 저기 하면은 둥둥 뜨잖아요. 그거는 상하는 게 아니에요. 동석씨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소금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 장갑을 안 찌는 사람들 이게 알레르기 때문에 무서워서 내가 장갑을 찧었어. 글쎄, 지금 저기 매실을 따러 가야 되는데 지금 홍매실 담을 때가 됐는데 해남으로 매실을 따러 가야 되는데. 어메, 화면 끄는 거 잊어버렸네. 자.